행진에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응원하는 분들은 박수와 함성을 계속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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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이번 주 내내 진짜 잼버리 때문에 잼버리 상황을 연일 보면서 너무 충격 받으셨죠? 뉴스를 보면서도 정말 수치스러웠습니다. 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대책을 막 세운다고 오늘 뭐 뉴스 보니까 현대랑 뭐 삼성에서도 뭐 물자를 투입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진짜 궁금한데 왜 사전에 준비를 안 하는 거죠? 왜 사고가 나고 나서야, 사람이 다치고 나서야 대책을 세우는 겁니까?
할 줄 모릅니다.
진짜 왜 그런 건가요? 왜 그런 걸까요?
술 처먹는 것밖에 할 줄 모릅니다.
한숨이 폭풍 나오더라고요.
국민들한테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이 다치던 죽던 말던 아무 관심이 없으니까 이렇게 세계적 망신에 자초하는 이 사태에도 휴가를 취소를 안 하잖아요.
맞습니다.
휴가 와서 놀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대통령입니까?
미친 새끼입니다.
용납이 안 됩니다. 진짜 해외 나갔다 하면은 사고를 치고 와서 국민들이 해외만 나가면 제발 돌아오지 마라. 제발 거기서 좀 살아라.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왜 우리가 이렇게 간절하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는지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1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현실적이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매일 뉴스를 보는데요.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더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오발령 사태 기억나세요? 네. 그 언젠지 아십니까? 지난달인가 그래요. 지난달에 오발령 사태 때문에 서울 시민들이 잠도 못 자고 얼마나 난리가 났었습니까? 근데 그게 지난달이었습니다. 한 달에 30일 매일매일 사건 사고가 터져서 저는 최근에 정말 존경하는 직업군이 생겼는데요. 시사평론가 하시는 분들입니다. 왜 이렇게 된 것 같나요? 이게 왜 문제가 뭘까요? 이런 거 막 질문하잖아요. 근데 시사평론가 분들이 분석을 못해요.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막 끊임없이 뭔가를 막 분석을 해내시는데 얘기 들어보면 본인도 잘 모르겠다예요. 어떻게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지 자기도 잘 모르겠다는 얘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유튜브 보시면 대부분 그렇죠. 뭐가 명쾌하게 풀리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같지 않은 작자를 대통령 자리에 앉아놓고 사람들이 사람의 기준으로 해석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해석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인간이 아닙니다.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이고 짐승보다 못한 놈 아닙니까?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매일매일 국민들이 죽어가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이 없어요. 네가 죽인 거다. 네가 책임져라. 압수수색하겠다. 수사 본부를 설치하겠다. 이게 대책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에 또 사고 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진짜 이대로는 못 살겠습니다. 끌어내려야 되겠습니다. 끌어내려야겠죠?
제가 어제 장갑차 얘기를 많이 했는데 장갑차도 너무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장갑차를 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 옛날에 어렸을 때 민방위 훈련하면 웽 이거 소리 나면 다들 이제 막 건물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막 장갑차가 우두두두두 막 지나갔던 거 기억나시죠? 네, 우리 선생님 다 기억나시면서 기억 안 나는 척 하시네. 자, 기억나시죠? 지금 뭐 20, 30년 만에 경찰 특공대가 막 투입이 돼가지고 서울 시내를 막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게 계엄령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 경찰들이, 저렇게 동원된 경찰들이 국민들한테 총부리를 언제 겨눌지 어떻게 합니까?
맞습니다.
총을 차고 나왔어요. 총을 경찰이. 너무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2023년에 볼 수 있는 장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정부가 이걸 해냅니다. 저는 윤석열이 전쟁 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전쟁 나면은 경찰을 이렇게 동원하고 군대를 동원하는 거는 미국의 군사 지휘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잖아요. 경찰국을 신설하고 경찰청을 장악해가지고 정말 이런 국민들을 탄압하고 억압하는 그런 계엄령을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들었어요. 어떠신가요? 저는 윤석열이 진짜 기회가 된다면 전쟁을 일으킬 놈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더욱 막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매일매일 불안합니다. 이렇게 전쟁의 길을 피부로 느낀 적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서울 오발령 사태 때 어딘지도 모를 곳으로 대피를 해야 됐어요. 얼마 전에는 부산에서는요, 공군 비행 연습을 한다고 안내 문자를 안 보내가지고 전쟁 난 줄 알고 신고가 빗발쳤답니다. 민방위 경보에요, 핵 경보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핵전쟁 일으키겠다는 말 아니에요?
맞습니다.
저는 핵전쟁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전쟁을 나길 이렇게 진심으로 바라는 정부가 제정신인 정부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정전 상태, 휴전 상태라는 게 이렇게 불안한 때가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한미 삼각동맹에 미쳐서 일본, 미국의 전쟁 앞잡이가 돼서 국민들의 전쟁으로 떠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구호를 함께 외치겠습니다. 재난 상황에도 우크라이나 방문한 전쟁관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입만 열면 전쟁 선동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반도 전쟁위기 불러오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칼부림으로 사람이 죽고, 놀러 나갔다가 깔려 죽고, 버스 타고 가다가 지하철에서 물에 빠져 죽고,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서 죽고, 그도 아니면 반지하에 물이 차서 자기 집에서 익사하고, 교실에서 죽고, 폭염에 더워서 죽고, 산재로 죽습니다. 이 정도면 온 나라가 재난 아닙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이 몰고 온 재난입니다.
맞습니다.
단 하나도 책임지지 않고 모조리 전 정부 탓, 말단 공무원들 탓을 합니다. 이러니 누가 국민을 책임집니까? 내 가족이 죽고 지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이 죽음에 가슴 아파하면서 내 탓이라고, 우리 탓이라고 미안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안해하는 것으로는 죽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행동해야 합니다. 저 살인정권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함께 싸워주십시오. 국민들을 지켜주십시오. 또 구호 외치겠습니다. 검찰 독재, 비리정권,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반민생, 반민주, 반통일 정권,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인면수심 적발하자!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대통령 자격 없다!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최은순도 구속됐다! 국정농단 특혜비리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국민안전 외면하고 명품 쇼핑 웬 말이냐! 윤석열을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책임회피 책임전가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일본의 핵폐수 홍보단 국힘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핵폐수 해양투기 옹호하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이게 나라냐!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검찰 독재 비리정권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윤석열 비리돌격대 원희룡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참사 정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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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몰아내자! 여러분 구호 원 없이 외치셨습니까? 네. 노래 한 곡 들을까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정리 집회로 향해 가겠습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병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 너와 나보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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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난생타를 이끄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네, 들어오시는 오른쪽으로 우리 풍물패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늘 우리 행진을 앞장서서 풍물로 열어주시는 풍물패 선생님들에게 큰 박수 보내면서 들어와 주십시오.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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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네, 이제 막 행사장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른편에 노란색 냉방 버스가 있습니다. 냉방 쉼터. 혹시 행진에 오시면서 너무 힘드셨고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으신 분 계시다면은 꼭 냉방 쉼터에 들어가셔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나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행사장에서 무대에서 정리 집회를 쭉 이어가겠습니다. 너무 더운 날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행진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저기 냉방 쉼터 버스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시길 바랍니다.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 독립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신기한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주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어찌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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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 독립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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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 독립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고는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중에 독립군의 훈령이.